요즘 게임 트렌드들은 모두 비슷비슷합니다. 쉽고 접근성 좋고 누구나 편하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 대세죠. 멀티플레이 게임이라면 다양한 플레이어들을 배려하며 최대한 5대5의 승률을 맞춰주려고 하고, 싱글 플레이 게임이라면 도전적이지만 친절한 게임을 만들어서 누구나 쉽게 성취감을 즐길 수 있게 만들곤 합니다. 특히 이제 거대 기업들의 게임이라면 그럴 수밖에 없죠. 판매에서 실적을 내야만 하는 게임이니까 최대한 많은 사람들을 배려할 수밖에 없죠. 불편함과는 이제 작별을 고할 수밖에 없는 시대입니다. 저는 인디게임들을 꽤 좋아하는 편인데 인디게임들은 이런 타협 없이 개발하는 경우가 많아서 아이디어에 제약이 없는 경우가 많거든요. 참신하고 톡톡 튀는 아이디어들이 넘치거나 아니면 오늘 소개드릴 게임처럼 용감한 경우가 있습니다. 모두가 친절해지고 밝아지고 명랑해지는 시대에 반대로 어둡고 불편한 것을 추구하는 게임이죠. 리스크 더 다크는 어떤 게임인가 소개드리면은 어두운 곳에서 제한된 시야를 극복하고 적들을 밀어나가면서 출구를 찾는 하드코어 로그라이트입니다. 갑자기 동굴에서 튕겨나와 땅에 몇 바퀴 구르게 된 주인공이 야구방망이, 샷건, 지뢰 등의 아이템들을 활용해서 어떻게든 밖에 나가려고 하는 사투를 담은 게임입니다. 맵이 어두컴컴하고 시야 제한이 많은 것이 특징이며 여러가지 모습에서 고전 게임의 향기가 나기도 합니다. 네모난 맵에서 싸우는 것은 옛날 RPG들을 생각나게 합니다. 폴아웃 2편이나 대항해시대 2 같은 네모 맵들을 사용을 하거든요. 시야가 많이 제한된 상황은 디아블로 2편이 생각나기도 합니다. 그 게임도 시야 밖에서 뛰어오는 적들이 매력적이었죠. 리스크 더 다크는 그런 게임들을 떠올리게 하면서도 현대적인 게임들의 면모를 띠고 있습니다. 퍽이나 숙련도 시스템을 통한 캐릭터 강화, 물, 불, 전기 등등의 원소 시너지 조합, 그리고 매우 강력한 패링 시스템 등등은 요즘 게임 느낌이 물씬 풍깁니다. 여러모로 저같이 게임을 많이 즐긴 사람들에게는 유혹 그 자체인 게임인데요. 저 같은 사람들은 저런 옛날 RPG에 대한 동경이 있으면서도 또 저런 불편함은 잘 못 참는 경우가 많아서 답답하거든요. 요즘 방식에 맞게 다듬어 놓은 예스러운 게임인지라 게임을 많이 즐겨보신 분들일수록 좋아하실 만한 게임인데요. 또 그렇다고 해서 하드코어 게이머들만 배려한 건 아닙니다. 게임에는 쉬움, 보통, 어려움 난이도가 존재하는데요. 쉬움 난이도에 가까워질수록 체력도 낮아지고 조명이 매우 많이 설치돼서 게임을 가볍게 즐길 수 있거든요. 이 게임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세심함입니다. 이런 어둡고 축축해 보이는 게임을 두 팔 벌려 활용할 사람들인 코어 게이머들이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임팩트 있으면서도 부드러운 모션과 실시간으로 느낌있게 변하는 그림자들, 평소의 음향에 비해서 과격하게 큰 총기 소리, 액체 물질들을 지나갈 때 비추는 투영된 모습들, 그 외에도 다양한 모션들의 세심함이 더해졌습니다. 인디게임들에게 많은 기대를 안 하게 되는 이유가 품이 많이 들어가면은 현실적인 이유로 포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디테일을 조금만 덜어내면은 일이 훨씬 쉬워지니까 큼지막하게만 표현하는 경우가 참 많은데요. 이 게임은 세심하게 그런 거 하나하나 다 표현한 것이 참 좋았습니다.
플레이어들이 현실적인 것들을 좋아한다라는 거 아셨나요? 사람들은 게임 외적에서 오는 지식을 사랑하죠. 예를 들어서 나무에는 불이 붙는다라는 현실의 정보를 이용해서 나무 판자에다가 불을 붙여서 적을 잡으면은 그걸 기발한 생각이라고 생각하고 좋아하곤 합니다. 이 게임에도 그런 요소들이 있죠. 동굴이라는 컨셉에 맞게 스테이지 내에서 계속 바람이 붑니다. 이 바람을 따라가면 출구를 만날 수 있는데요. 현실의 동굴에서도 바람을 따라가면 출구를 발견할 수 있죠. 이 게임의 현실적인 법칙들은 플레이어가 유리한 방향으로 꾸준하게 사용되게끔 설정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플레이어가 땅에다가 기름을 던지고 불을 지피면은 그 범위가 불이 붙으면서 적들을 공격하게 됩니다. 현실에서도 기름에 불 붙으면은 불이 붙으니까 플레이어가 의도해서 사용한 경우에만 그런 일들이 있고요. 적들이 불을 붙이는 경우는 현저하게 적습니다. 아니면 이제 도탄에 의한 사고가 일어나는 경우죠. 이 게임은 비현실적인 부분에서는 이제 플레이어들을 배려를 했습니다. 어둠 속에서 다가오는 적들의 공격을 보면은 공격 직전에 빨갛게 눈이 빛나면서 공격을 하거나 평소에 사용되지 않았던 색을 밝게 사용해서 플레이어가 대처할 만한 그런 여지를 줍니다. 사람들이 이거를 비현실적이라고 막 아우 재미없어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 절대 그런 말을 하지 않을 겁니다. 플레이어인 나 자신에게 유리한 방향이니까. 어둠을 사용하는 게임이라고 해서 어둠이 불쾌하면 안 된다, 컨셉이랑 참신함의 영역에서 머물러야 된다, 플레이어의 경험까지 건드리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런 부분들을 세심하게 신경 써주신 게 참 좋았습니다. 게임을 매우 사랑하는 사람만이 챙길 만한 디테일을 여기저기 다 챙겨놓은 게 너무 좋았습니다. 설마 이런 것까지 있겠어 했다가 깜짝 놀랐는데요. 어둠이 컨셉인 게임이니까 혹시 암순응도 있을까 하면서 이제 빛을 껐다 켰다 해봤는데 있더라고요. 크게 티가 나는 부분이 아닌데 이런 것까지 있어서 놀랬죠. 타 로그라이트들에 비해서 게임 진행 양상이 매우 느립니다. 왜냐면은 어둠을 사용하는데 빠른 양상을 지녔다면은 그거는 반응속도 테스트지 로그라이트 게임이 아니거든요. 느리다고 해서 어렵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적들의 공격 방식은 패닉에 빠져서 도망가는 사람을 추격하기 아주 좋게 짜여져 있거든요. 시야를 확인하고 차분히 대비하면은 이만큼 쉬운 게임이 없지만 마음이 급해질수록 게임은 어려워지기만 합니다. 로그라이트라는 장르적 특성에 맞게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은 다양한 것들을 만나면서 플레이어 캐릭터를 일시적으로 강화할 수 있습니다. 공격 속도가 올라가면은 최대 체력이 낮아지는 등 다른 게임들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시스템들이 있으나 조금 다르게 사용되는 것이 인상 깊었습니다. 다른 로그라이트들은 마을에서 NPC들과 대화하며 영구적인 강화를 이어나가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이 게임의 NPC들은 스테이지 중간에서만 등장하거든요. 그들을 도와주면서 보상을 얻거나 배경 설정을 알아내는 동안 다른 로그라이트들보다 조금 더 어려운 강화를 진행하게 됩니다. 현대적 로그라이트들의 항상 있는 특성이라고 하면은 1회 부활 추가 이런 것들이 있겠죠. 게임 한 2시간 정도 진행하면 열리는 특전을 통해서 평소보다 더욱 멀리 가도록 짜놓은 시스템. 이 게임에는 그런 것이 확정적으로 지급되지 않습니다. 물론 있긴 한데 필드에서 운 좋게 만나야 하는 것이고 강화는 전부 무기와 특수무기에 몰려 있습니다. 여기서 파츠를 어떤 것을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갈리는 거죠.
보너스를 포기하는 대신에 랜턴을 달아서 시야를 확보할까? 아니면 그냥 어두운 것을 참으면서 보너스를 챙길까? 이런 고민을 끝없이 하게 되는 게 즐거웠습니다. 숙련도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캐릭터를 강화할 수 있지만 매 try 때마다 초기화되는 시스템이라서 경험치에 가까우며 아무리 게임을 많이 한다고 해도 유리한 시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플레이어 적대적이라고 생각이 들면서도 NPC들과의 우호도는 평생 유지가 됩니다. 그리고 인벤토리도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상점 NPC에게는 우호도와 동시에 금액 포인트가 있는데 그 금액이 다른 try까지 이어지기도 합니다. 다른 게임들처럼 오래 한다고 해서 시스템을 무시할 정도로 그런 특전이 쌓이는 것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유리하게 try를 진행한다는 것이 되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런 유리한 try를 집어 던지게 되는 순간 다시 처음부터 계획을 짜나가야 하는 방식이 반복적인 과정을 즐기는 로그라이트에 맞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다른 로그라이트 게임들은 초반에 유물이 되게 안 좋게 나오면은 아, 이번 try는 그냥 집어던져야지 하면서 빠른 retry를 해버리는 경우가 잦은데요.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플레이 동력을 잃어버리게 되더라고요. 이 게임은 망하더라도 일단 할 수 있는 부분까지는 하자 하면서 플레이어의 도전 욕구를 불태우는 것이 참 좋았습니다. 가볍지만 너무 가볍지 않고 무겁지만 너무 무겁지 않은 그 오묘한 반복성을 가지고 있고 저는 이게 매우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직 얼리 액세스로 출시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꾸준히 개발이 되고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분량이 많지 않아서 조금 아쉬운 부분은 있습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쉽게 엔딩에 도달한다라는 소리는 아닙니다. 1층을 내려갈 때마다 많이 어려워지거든요. 앞에서 게이머들이 좋아할 만한 부분들을 잘 챙겼다고 했죠? 그래서 사람들이 뭘 어려워하는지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저처럼 손이 좀 안 좋으시면은 분량은 충분하실 겁니다. 제법 맛있게 매운 게임이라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가격도 딱 10,000원이라서 부담 없이 즐기기도 좋고요. 얼리 액세스 출시 이후에 업데이트가 굉장히 꾸준하게 이루어진 편이고 앞으로도 다양한 시스템이 추가된다라고 하니까 한 번쯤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좋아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 영상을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서 저를 응원해주세요. 제게 많은 도움이 된답니다.